어, 지금 이 마인드로 그때로 돌아간다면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뛸 생각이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하지만 야외로 나왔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핫한 뜨거운 선수를 만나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전혀 춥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 스페인에서 있었던 바르셀로나 출신 현 소속은 평택 시티즌의 장결희 선수입니다.
네. 장결희 선수하고 저하고 어, 개인적으로 친분이 좀 있고 요즘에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뭐 요새 이제 전지훈련 제주도 갔다 오고 열심히 훈련 중, 훈련 중이에요.
음. 평택 시티즌 오피셜이 났는데 와, 이 K 쓰리 리그 오피셜?
네.
이렇게 <laughs> 뭐 난리 뒤집어지 실시간 검색어 일 위까지 간 건 처음이에요. 아, 장결희 살아있구나. 아, 나 장결희다. 이런 느낌 받으셨나요?
아니, 전 그때 당시에 이제 운동하고 있었는데 이제 끝나고 보니까 카톡이 평소보다 많이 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떤 친구는 저가 혹시 죽었나.
아,
<laughs> 근데 이 정도로 생각은 못했는데
아, 근데 그래도 팬분들이 장결희를 또 기억해 주시는구나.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더 정신 차려서 열심히 해야 됐다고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 아, 유망주 이런 항상 이 수식어가 따라다니는데 좀 부담스럽지 않은지.
더 오히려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더, 더 저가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좀 친했던 선수
지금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지금 안수 파티라고.
안수 파티. 아, 그 친구 지금 축구 되게 잘하잖아.
아니, 친구가 아니라 저보다 네 살 어린데.
아, 동생이야 심지어.
네.
빨래 시키고 그랬어 그러면 장결희 선수가?
머리통도 한 번씩 치고 약간
아, 이게 아, 티켓 좀 갖고 와봐 그러면 아, 예, 형님 이러고 갖고 온다면서요.
와, 아니. <laughs>
그럼 아, 성주 형 오셨어요. 결희 형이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러고 준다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가능할지 모르겠네.
뭐, 네이마르 씨하고도 친하신가요? 같이 술도 먹고 클럽도 가고 그랬, 그랬다며요.
다리 아플 때 치료실 같은 데 가면 한
갑자기 왜 치료실로 바뀌죠? 클럽 가가지고 같이 막 리듬 타면서 이렇게 마사지 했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저거요? <laughs>
제가 바르셀로나 얘기를 누구랑 합니까?
누구지? <laughs> 메시랑 한번 사진 찍었을 때 되게 메시도 되게 막 낯을 많이 가리더라고요.
네. 장결희 선수도 낯을 좀 많이 가리잖아요.
네.
메시 따라하려고 일부러 가리는 척 하시는 건가요?
그런 것까지 따라하려고 약간 하는 거지. <laughs> 근데 또 네이마르 봤을 때는 자기가 뭐 되는 거 마냥 아니 되긴 되, 되니까
뭐 되는 것 마냥. 되긴 되는데. 이 국내 팬들 사이에서는 풀백으로 좀 포지션 변화를 했다, 포변을 했다, 이런 좀 이야기도 있었어요.
사실 아닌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니죠?
<laughs> 네, 전혀.
사실 무근이죠.
그쵸.
한 번도 풀백을 본 적이 없죠.
네.
주 포지션은 어딥니까?
오른쪽 윙어.
아, 오른쪽 윙어. 왼쪽은 안 되나요?
왼쪽도 가능하죠.
장결희 선수가 왼발잡이잖아요. 오른쪽 윙어에 있었을 때 최대 장점은 뭔가요?
뭐 돌파해서 이제 골 넣는 거죠.
오른쪽에서 이 안으로 접고 들어와서 왼발로 이 감아 때리는 거, 메시처럼.
제트디.
오늘 올 시즌 평택 시티즌에서 안으로 접고 들어와서 제트디 몇 골 목표로 하십니까?
지금은 열 골 목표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꿈이 크네.
<laughs> 근데
K 쓰리 리그 만만한 리그 아니야, 결희야.
도움한 오동
오돔 열 골 오돔. 야, 엠브이피 노리나 본데.
목표를 크게 가져주세요.
팀이 살려면 도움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일곱 도움으로 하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이제 피파 징계. 아, 경기에 출전할 수 없다. 그때 심정.
어, 저도 그때 심정은 좀 갑자기 들었을 때 당황스러웠고, 우선 제가 경기를 뛰러 왔는데 이제 경기 출전을 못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서 프로 데뷔를 위해서 그리스 무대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에서도 되게 좀 힘들게 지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공식 경기 한 번도 못 뛰었죠?
그렇죠.
왜, 왜, 왜 못 뛰었죠?
제가 실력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프리시즌에 너무 잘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 기회를 너무 못 받았어요. 또, 또 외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감독님께서 저를 보고 뽑으셨는데 이제 한 달 뒤에 이제 갑자기 경질되셨어요.
아, 아, 새로 오신 감독님한테 좀 잘 못 보였나요?
오자마자 그냥 싫어하는 티를 내더라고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눈치 보고
평택 시티즌의 감독님께서는 장결희 선수를 좀 예뻐하시는 것 같나요? 어떤가요?
싫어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아, 아. 국내로 돌아옵니다. 아, 포항스틸러스. 또 많은 관심을 받아요. 근데 일 군 무대에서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도 저 실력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제가 주로 원래 윙 쪽을 봤었는데 중앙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봐라.
음. 아, 결희야, 네가 <laughs> 바르셀로나에서 축구 배워왔으니까 이니에스타 사비처럼 한번 중원에서 풀어봐라. 약간 이런 걸 주문하셨나요?
워낙 처음 보던 자리여서 좀 우왕좌왕했던 게 있지 않았나.
음. 아.
근데 정말 좋은 선수라면은 그런 자리도 다 완벽하게 소화해야 되는 거.
음. 어우, 많이 컸네 우리 결희. 어, 지금 이 마인드로 그때로 돌아간다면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뛸 생각이 있습니까?
당연히 지금 <laughs> 더 불평불만만 했던 것 같은데 더 열심히 죽, 죽어라 했어요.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래, 사람이 이렇게 다 경험을 해보면서 성장하는 겁니다. 이제 아쉽게 포항과는 어, 작별을 하게 됐어요. 생각보다 공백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어? 장결희 갑자기 없어졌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일 년 동안 되게 그래도 마음고생도 많고 했었는데 아직 축구에 대해서 아직 미련도 마-, 남았었고,
음. 음. 포기하기에는 아직 너무 젊은 나이예요. 뭐 실패자, 사실 그런 좀 실망도 한 적이 있죠.
뭐 당연히 실망을 또 많이 하고 그랬었죠.
음.
왜, 왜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도 많이 하고, 근데 다시 정신을 차려서 제가 좀 더 올라, 올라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무소속으로 있을 때는 뭐 했습니까?
그래도 운동은 해야 되니까 청주에 또 아는 트레이너분 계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자취를 하면서 이제 거의 좀 웨이트 피지컬적으로 좀 더 거의 그때 이제 좀 많이
아. 아. 아, 이제 내가 이제 피지컬을 좀 늘려야겠구나.
좀 되는데 살컵도 좀 <laughs>
살크업도, 아, bulk up 말고 살크업. <laughs> 부활의 날개짓을 시작을 하는 곳이 이 평택 시티즌이 됐어요. 어, 평택에게 고마운 마음도 있을 것 같고 팬분들께
코로나가 빨리 하루 빨리 끝나서 팬들, 팬분들과 경기장에서 차, 뵙고 싶고 하루 빨리 데뷔를 해서 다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이라는 수식어, 앞으로는 좀 장결희라는 선수 이름의 별명 혹은 수식어 어떤 게 좀 붙었으면 좋겠는지.
그래도 메시를 좋아하니까 한국의 메시가
한국 메시? 아, 한국의 메시가 되기 위한 장결희 선수 평택에서의 시작 응원하겠습니다.
따라다니면 좋겠어요.
장결희 선수가 힘내라 한국 축구 하고 제가 힘내라 장결희 하고
힘내라 한국 축구!
힘내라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도, 도미 솔 솔 솔 솔 오케이 솔 힘 힘 오케이
힘내라 한국 축구!
힘내라 장결희 K three K four 화이팅!
화이팅!
Good!
아, 힘들어.
Good good.